네, 우선 저도 어서 물어보고 싶네요. 다이브 재밌었나요? 네! 아, 저는 이제 콘서트 전에 뭔가 준비를 하면서 욕심을 굉장히 많이 냈던 것 같아요. 솔로곡도 준비해야 하는데 이제 작사도 처음이지만 너무너무 하고 싶었고 또 삐빅이라는 안무에 참여도 하고 싶어서 되게 쉴 새 없이 그런 바쁜 하루들을 보냈던 것 같은데 그런 조금은 힘에 부친 날들을 보내면서 아, 뭔가 잘할 수 있을까? <laughs> 그런 걱정도 했던 것 같아요. 이걸 멋지게 완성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한편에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3일 동안 치러보니까 그런 걱정이 무색할 만큼 다이브 앞에 있으면 그냥 온전한 내가 될 수 있구나. 나로서 그냥 무대 위에 있으면 정말 거짓 없는 나의 모습을 다 보여줄 수 있겠구나라는 확신이 들어서 너무너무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콘서트 하기 전에 한번 옛날 저희 첫 번째 월드 투어 콘서트 때 썼던 다이어리를 봤어요. 근데 제가 매 도시마다 하루에 한 번씩 꼭 일기를 썼었는데 일기를 보니까 아쉬웠던 점들만 너무 많은 거예요. 되게 뭐가 이래서 아쉬웠고 뭐가 이래서 아쉬웠고 그래서 아, 내가 이때는 부족한 점도 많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구나. 그리고 이번에는 아쉬운 점 없이 진짜 재밌게 잘 해보자 라는 다짐을 했는데 3일 동안 정말 그렇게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스스로 그때보다 훨씬 더 뭔가 단단해진 느낌이 들어서 너무너무 뿌듯하기도 하면서 다이브 여러분들께도 잘 그게 전달됐으면 좋겠는 마음이고요. 정말 3일 동안 와주신 모든 다이브 여러분들과 온라인으로 보고 계실 다이브 여러분들에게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다이브가 있기에 저희가 한 6명이서 존재할 수 있다는 거 꼭 아셨으면 좋겠고 저희는 언제나 하나인 거 아시죠? 네! 멀든 가깝든 저희는 마음으로 연결돼 있으니까요. 언젠가 또 재밌는 무대로 만납시다. 감사합니다.